안녕하세요, 김연표입니다. 전초기지랑 중간보스 그거 두 개 그냥 조심해야 될 거 제가 찝어드리겠습니다. 솔직히 전초기지는 조심해야 될 게 크게 없어요. 그냥 스킬 다 피하시고 그 중간에 보면은 하늘에서 바위 덩어리가 막 떨어지거든요. 그것만 잘 피해주시면 돼요. 아니면은 그거 떨어질 타이밍에 변신을 하시던가 그렇게 하시면은 즉사할 일은 거의 없을 거예요. 그렇게 해주시면. 그리고 이런 거 들어갈 때는 지금은 어떻게 보면은 좀 즉사? 이게 제일 무서운 거잖아요. 그래서 벨트도 그냥 일반 벨트 말고 사냥용 벨트 말고 우리 쟁할 때 쓰는 임팩트 배리어 벨트, 그거 그냥 희귀 9개가 굳이 아니더라도 일반 있어도 그냥 끼세요. 끼셔도 쉴드 30%라도 생기니까 즉사는 안 할 거예요. 할 수도 있고요. 자, 중보를 만나게 되면 그냥 이렇게 좀 뭐랄까 사리면서 시간은 충분합니다. 어차피 6분이 넘게 있는 시간이라 거의 7분 가까이 되는 시간이라 죽지만 않으면 돼요. 이거 지금 방금 이게 즉사당하는 그 바위 떨어지는 거거든요. 저거를 잘 피하셔야 돼요. 저는 지금 그냥 떨어지는 거 보고 변신을 했는데 변신해서 안 죽었죠. 이렇게 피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그냥 떨어질 타이밍 된다 그러면은 사이드로 싹 빠지면 되는 거예요. 중보는 그냥 중보가 아니지. 전초기지는 그냥 이렇게 계속 안 죽고 딜하시면 됩니다. 솔직히 전초 보스는 지금 계신 중보 딜팟 분들한테는 그렇게 어렵진 않을 거예요. 이렇게만 죽지 않는다면. 이렇게 죽으면은 안 된다는 거죠. 그걸 보여드리려고 제가 한번 죽고 살려달라고 징징거리는 거예요. <laughs> 근데 안 살려주시더라고요. 얘는 이렇게 하면은 마무리가 되고, 왜 마무리가 안 되냐. 12시 살려주세요.
자, 이제 전초기지 마무리가 되면 중간보스 전초기지는 중간보스의 버프, 디버프 이걸 이제 없애기 위한 거예요. 지금 보시면은 여기 이제 세 군데 클리어가 됐죠. 그러면서 버프가 사라진 겁니다. 그러면은 바로 중보를 입장하는 거죠. 중보 들어갔을 때 5분 물약이랑 그 보스 물약은 꼭 드셔야 됩니다. 자, 이게 중간 보스인데요. 중간 보스는 좀 조심해야 될 게 몇 개 있어요. 일단 맨 처음에 만나는 게 석상이에요. 맨 처음에 들어가서 맨 처음 때리다 보면은 좀 있으면 석상이 나올 겁니다. 지금 이렇게 키미스가 석상 4개를 소환해서 이걸 먼저 제거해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뜨거든요. 그러면 비켜, 꺼져봐. 오케이. 그러면 지금 보시면은 지금 보시면은 지금 사람들 머리 위에 이게 지금 저주가 걸린 거예요. 저주가 걸린 거고, 이 저주 걸린 거를 이 게이지가 다 찰 때까지 해제를 못하면은 즉사를 해요. 즉사. 근데 이거는 전부 다 걸리는 게 아니에요. 지금 저도 걸려있지만 걸리는 사람이 있고 여기 안 걸린 사람도 있어요. 그러니까 본인 머리 위에 이 표시가 없다고 해서 그냥 주구장창 이 석상들만 때리면 되는 게 아니고, 일단 딱 이 석상을 소환했다는 얘기가 들리면은 한 바퀴 쭉 둘러보세요. 한 바퀴 쭉 둘러보면은 이렇게 사람들 머리 위에 있는 게 보인단 말이죠. 그러면은 이 머리 위에 있는 이 표시랑 똑같은 표시가 있는 석상, 얘가 되겠죠? 이거를 먼저 부셔야 됩니다. 이거를 부셔야 이 사람들이 즉사를 안 해요.
근데 대부분 보면은 얘네들을 먼저 때리고 있죠. 그리고 여기에 보면 보호의 구슬이라는 게 나오거든요. 보호의 구슬을 먼저 제거해야 됩니다. 보호의 구슬을 부셔야지 딜이 다 들어가는데 이거 부시고 이거 부시면은 늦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얘 먼저 부셔야 됩니다. 보면 이거 먼저 이제 부시는 거죠. 그래서 레어 스킬을 가지고 있다가 석상 두 번 나와요. 딱 석상 딱 두 번 소환하거든요. 지금 한 번 소환했고 좀 이따 딜하다 보면 또 한 번 소환해요. 그렇게 두 번 소환하는데 레어 스킬은 그때 써야 됩니다. 석상에다가. 이게 랜덤이라서 저 즉사 스킬이 안 나올 때도 있어요. 즉사 스킬 안 나올 때는 그냥 부시면 되는데 즉사 스킬이 나온다면은 그러면은 그때는 그 석상을 부셔야죠. 자, 이렇게 딜하다 보면 막 순간이동을 해요. 왼쪽에 한번 했다가 천칭했냐고 자꾸 물어보네. <laughs> 오른쪽으로 한번 했다가 이렇게 하거든요. 그리고 왼쪽 갔다 오른쪽 갔다가 이제 중앙으로 가서 다시 석상을 소환할 겁니다. 패턴은 똑같아요. 자, 이제 중앙으로 가서 중앙으로 갔죠. 지금 또 석상을 소환했어요. 지금 보시면 또 여기 보면은 또 여기 추베로님처럼 이렇게 저주가 걸렸죠. 근데 저는 저주가 없어요. 그리고 저주 걸린 석상이 지금 한시 방향에 있는 석상이고 얘를 먼저 부셔야 되는 거예요. 이걸 부시면은 이 저주가 사라진다. 이 석상을 먼저 부셔야 되는 거야. 다른 데 가지 말고. 그리고 이게 저주 거는 석상이 두 개일 때가 있어요. 두 개일 때가 있어. 아까도 한번 나왔었는데 그렇게 두 개일 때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석상이 두 번 나왔다. 그럼 이때부터는 석상이 이제 안 나와요. 레어 스킬 그냥 다 퍼부으셔도 되고, 이제 좀 딜을 하다 보면은 시간이 지나겠죠. 시간이 지나다 보면은 얘가 이제 패턴이 바뀝니다. 보스가 패턴이 바뀌어서 이제 지금 이 장판 스킬 나오거든요. 이게 스턴이 한 2, 3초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근데 문제가 여기에 스턴이 걸리면은, 자, 지금 추베로님 보이시죠? 스턴이 걸리면은 이 스턴 걸린 사이에 바닥에 이 즉사 스킬, 이게 즉사거든요 거의. 그러니까 엄청 아파요 이게. 여기 서 있으면 이게 스턴 걸려가지고 바닥에 이렇게 장판이 깔리면은 죽는 거야. 이거 그래서 맞으면 안 돼. 여기서 부활해주잖아요? 부활하자마자 또 죽어요.
도르마버지 이거 맞으면 안 돼요. 지금 보면 죽잖아요. 살려주질 못하는 거예요, 이걸. 물론 이거 지금 파티분이 못 보신 것 같은데 좀 살려도 죽습니다. 이렇게 이 벤치마크 저런 식으로 계속 소환을 해요. 이건 같은 패턴이에요. 똑같이 지금 이 상태로 계속 돌아갑니다. 아, 딜 진짜 엄청 안 들어간다. 저것 때문에 근거리 이제 딜러분들이 정말 힘든 거죠. 자꾸 가까이 가니까. 중보 패턴 이게 끝이에요. 조심해야 될 건 석상, 그리고 저 바닥에 벤치마크, 벤츠 그 마크 나오기 전에 장판 스킬은 꼭 피하셔야 된다. 지금 이건 무조건 피해야 돼요. 스턴이 엄청 길고 뭐 운이겠지만 바닥에 이게 깔릴 수 있는 것도 뭐 확률이겠지만 깔리면 그냥 죽. 아, 그리고 중보는요, 지금 저희가 시스템이 중보 팟이 5포인트를 모아서 전초기지 마무리를 하고 그대로 바로 동시에 세 팟이 들어가잖아요. 근데 이게 전초기지를 부시면은 보스 이제 버프 사라지는 게 30분이에요. 30분 후에 초기화가 됩니다. 여기 보면 지금 1분 50초 남았잖아요. 거의 동시에 깬 거죠. 거의 동시에 깬 건데 얘가 지금 저희가 마지막 들어가는 거예요. 지금 이 시간대에 이 네 번째 중보 도전하는 게 딱 맞아 떨어지는 겁니다. 지금 오늘도 아마 꼬여가지고 이공대가 꼬여가지고 아마 제대로 못했을 거예요. 버프 다 사라지고 들어갔을 건데, 이게 만약에 이렇게 되면은 밖에서 이제 뭐 아까 분권템이 얘기한 것처럼 2분 남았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면은 공대장 분들이 지휘 채팅으로 해서 전부 나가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해야 돼요. 전부 나가서 얘네들이 리셋되기 전에 한번 입장을 다시 하면은 이 입장하고 8분 동안 딜을 할 수 있는데 이 8분 안에 이게 리셋이 돼도 8분 동안은 그냥 버프 없는 상태로 그냥 똑같이 딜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아까 제가 나와 달라고 얘기를 했어야 되는데 뭐 당장 저도 피하느라고 그걸 말씀 못 드렸어요.
거기 나왔으면은 중보 깰 수 있었을 텐데 살짝 아쉽네요 오늘은. 얘가 이제 한 번에 제가 무리해서라도 깨려고 하는 이유가 이거를 30분 안에 못 깨죠? 그러면은 전초를 또 다시 해야 돼. 전초를 뭐 한 파티 한 파티 한 파티 들어가서 30명이 들어갈 필요는 굳이 없지만 그래도 이게 또 한 번 미스가 나버리면은 안 되는 거란 말이죠. 포인트 낭비란 말이야. 포인트 낭비. 그래서 지금 한 번에 무리해서라도 꼭 깨려고 하는 거고, 그래서 이제 고투팟 운영하는 게 그래서 그 이유인 거예요. 지금 어떻게 보면 원정이 고투분들이 하는 거 따로 이렇게 나눠져 있고, 우리 이제 그분들 제외하고 다른 분들, 나머지 분들이 하는 거 딱 이제 정해져 있죠. 어디 어디 할 건지 역할 분담이 돼 있는 거예요. 지금은 이렇지만 나중에도 어떻게 보면 눈 감고 다 때리잡을 수 있는 날이 오겠죠. 엊그저께 누가 그랬는데 5천만 되면은 할 수 있다고. <laughs> 5천만 대 되면 할 수 있어요. 여하튼 이 시간을 모니터링 하시면서 공대장분들은, 아, 우리 공대가 지금 만약에 3분이 남았다. 3분이 남았는데 지금처럼 2분 후에 초기화가 된다 그러면은 딜을 하시다가 한 1분 정도, 1분 30초 말 안 듣는 분들 계시니까 1분 30초에서 2분 정도 남았을 때 나갑시다 말씀을 하세요. 나갑시다 그럼 파티가 아마 해산이 될 거예요. 빨리 나가셔가지고 빨리 초대 다시 해가지고 이거 초기화 되기 전에 입장하셔야 됩니다. 말 안 듣는다 그런 사람 있으면 그냥 빼고 들어가세요. 어쩔 수 없습니다. 이건 진짜 시간과의 싸움이라서. 아까도 잠수하시는 분 있다고 하니까 바로 추방하라고 하잖아요. 어쩔 수 없어요. 진짜 여기서 잠수를 하면은 기다려주지 못합니다. 이 30분의 시간에 총 4번을 들어간단 말이에요. 8분씩. 8분씩 4번 들어가야 돼요. 3번만 들어가도 24분이잖아요. 그죠? 근데 준비하고 뭐 하면 보통 2분 정도가 남아요. 마지막 들어갈 때가. 자, 0분에 시작해서 8분 딜을 넣었어요. 준비 플러스 알파 30초. 그리고 8분 30초에서 딜 넣고 플러스 알파 플러스 알파 되면은 2분 남습니다. 그러니까 다 집어치우고, 정말 중요한 거는 이거 이제 딜 하실 때 자리 비우거나 버프 받거나 이런 걸 절대 못합니다. 타이밍 좋게 다 같이 한 번에 나와서 다 같이 마그를 몇 초 안에 받을 수 있다, 그런 타이밍이 있으면 정말 좋겠는데, 그거는 나중에 한번 여유 있을 때 시도해보고, 지금은 그냥 딱 이거 하는 30분 동안에는 좀 집중 해주셔서 딜해야 될 거예요. 네, 그렇네요. 오늘 너무 아쉬워가지고. <laughs> 너무 아쉬워가지고. 이게 지금 제가 이거를 보여드리는 이유가, 지금 이게 그 저주 걸는 동상이 두 개가 나왔어요. 제가 확인을 못했는데 지금 영상 보니까 두 개가 나왔더라고요. 자, 보시면은 저주 걸린 사람들 여기 있고, 그죠? 저주 걸린 사람 여기 있죠? 그리고 여기 지금 5시 방향에 동상 하나가 있고 1시 방향에 동상이 하나가 있어요. 지금 내 석상이 이렇게 두 개가 있을 때도 있단 말이죠. 요걸 확인하셔야 됩니다. 전 이거 하나만 봐서 저거 하나만 보시고 딴 데로 갔거든요. 근데 다행히 이제 다른 분들이 저 밑에 거 보시셨더라고요. 다 죽을 뻔했지 뭐야. 그리고 저 저주가 안 걸릴 때도 있습니다. 이상 끝입니다. 다들 연습보다는 머릿속에서 그림을 그려서 공부하셔야 됩니다. 진짜 해야 돼요. 대충 해도 되겠지 하면은 많은 사람이 피해봅니다. 화이팅 하시죠. 화이팅!